서울 한남동 윤석열 전 대통령 관저 인근 도로에 해병대 군가가 울려 퍼집니다. 그동안 윤 전 대통령을 채해병 사건 외압 의혹의 당사자로 지목하고 파면을 촉구해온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원들이 만장일치 파면 선고에 기쁨의 군가를 부른 겁니다. 이번 결정이 단지 한 개인에 대한 심판을 넘어 헌법과 법치주의의 존엄을 지켜낸 역사적 순간이라 평가한다며 이제 내란 행위를 주도한 윤 전 대통령에 대해 마땅한 사법적 절차가 진행되기를 강력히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새로운 정부는 채상병 사건에 대한 진실 규명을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된다며 군의 정의가 무너진 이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한 채상병 특검법의 신속한 통과를 강력히 촉구한다고 요구했습니다. 특히 이들은 임성근과 김계환을 비롯한 사건 관련 해병대 지휘부와 김용현, 이종섭 등 책임자들에 대한 엄정한 수사도 뒤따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